이번 영상은 모바일 유저 4분과 함께하는 모바일 4명 대 컴퓨터 1명입니다. 각 팀마다 키트를 4개씩 밴하고 3판 2선승으로 합니다. 좋아요 2000개가 넘는다면 모바일 5명 대 컴퓨터 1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또
음. 형, 피 몇이야?
나 P100.
그냥 한다고? 100으로?
응, 그냥 하지.
된다고, 그게?
나 여태 100으로 했는데?
뭐지? 된다고?
나 100으로 해서 여태 계속 이긴 거야. 몰랐어?
아니야. 어, 트롤, 이거, 트롤을, 길을 끊어놨네.
응? <laughs> 아, 근데 왕국 이거 모바일 겁나 잘하던데.
예, 가뿌리지. 할 수 있지롱.
아, 진짜로? 갑부리 찍어 나도 어려워하는 건데.
우리 침대를 먼저 노리자고.
에이,
죽여!
나요?
잘 있어. 난 도망갈게.
안녕.
바이.
아, 클릭 소리. 아, 사실이네.
아이, 들켰다, 키트.
그니까,
내가 할 것 같다 그랬잖아요.
어,
무조건 사신.
곰돌씨님 키트 하나도 못 맞추심. 해명하세요. 예?
해명하세요. <laughs>
해명하세요.
어떻게 된 겁니까?
그니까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도망간다. 저 형,
저거 잡아,
떨어지셨어.
방향만 맞추면 다 끝장난다고.
저거 잡아.
애매를 먹어야 돼. 낭만형은 뭐 맞출 거예요? 왜냐면 내가 다 먹었기 때문에.
온다, 온다. 오, 이제
어, 제발, 제발. 응, 넣어놨어.
해설 없어요?
아, 이걸 넣네.
깨세요, 깨세요.
왕국이 잘한다.
오 마이 갓.
왕국이 잘한다니까요.
막아야 돼.
제발 깬다, 깬다, 깬다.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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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아, 진짜.
오,
이러면은,
모르겠다. 이걸로 합시다. 아, 어머.
망했네?
야야야야야야야야.
오케이.
와, 저 어떡해.
죽여!
<laughs> 형 죽어? 형 죽으라는 거야, 지금?
<laughs>
아이고야, 아이고.
엄마야.
아이고야. 아!
나이스!
나이스!
아, 프레이야 밴할걸.
바이바이.
프레이야가 너무 사기다.
나이스.
레알 크크.
나이스.
침대를 막자.
낚시꾼 같은 건가? 그래, 일단 침대를 먼저 깨고 빨리 끝내는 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인 역할 분담, 역할 분담.
나는 침대에 막기.
<clears throat> 곰돌씨님 오세요.
침대를 아주 튼튼튼튼하게 막아야겠어.
튼튼튼튼.
나이스, 잡았어. 이 키트 은근 좋은데 지금 내가 든 키트?
뭐길래 그러지?
완전 사기야.
아, 탐지기 아니야, 탐지기?
어떻게 알았어?
탐지기인가 봐. 아, 맞네.
아니, 어떻게 알았지?
누가 봐도 오케이를 외치면서
<laughs> 역시 한울인가?
중앙 돌아다니고 있어.
너네도 탐지기 있구나.
우리 탐지기 있어? 몰랐어.
몰라 지금. 아, 탐지기 아니. 아, 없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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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저분 탐지기네.
침대 튼튼하게 막아줍시다.
덜덜. 아, 침대 튼튼하게 막으면 안 되는데. 아, 근데 빌더 밴하길 잘한 것 같아.
아, 진짜. 빌더한테 왜 그래요?
<clears throat>
우리 빌더가 얼마나 속상했어요.
그래요.
안 속상한 것 같은데.
빌더 많이 속상합니다.
빌더야.
빌더가 서운하대.
<gasps> 빌더야, 안 미안해.
어허, 어떻게 그럴 수가.
<laughs> 언제 낭만 영화의 위치를 파악해보자. 다갑이네, 저거 뭐야?
님들,
님들 망하뇨.
좋아요.
다갑임.
어, 뭐야, 누구 방 떨어졌는데? 나
어머나, 모르겠다. 나 모르겠다.
모르겠다.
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이건 졌다.
아니야, 이길 수 있어.
왕국이 화이팅.
아니에요. 지금 낭만영화 다검이에요. 졌어요.
아니, 저건 탐지기라 어쩔 수가 없는. 우리는 인원수가 있잖아요.
탐지기가 진짜 사기인데?
침대를 좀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제가 침대 아주 튼튼하게 막아줬어요.
뭐 인챈트를 벌써 했다고?
예, 열었죠, 인챈트.
우리 탐지.
로로로? 낭만은 인챈트 열었나?
이렇게 써. 아, 곰돌씨님 그거 진짜 버리시면 어떡해요, 그거 템을.
약탈 떠가지고 약탈 다 뺏어 먹어버려요.
뭐야?
우리 집 지금 중앙에 있거든?
낭만형 침대 터졌다.
야, 우리 집, 우리 집, 우리 집, 우리 집.
야, 우리 집, 우리 집? 못 깨요, 못 깨요.
세라믹, 세라믹, 세라믹. 아이고, 아이고, 살려줘!
뭐야?
오, 큰일 날 뻔.
어떻게 깼노?
도끼, 도끼, 도끼.
튀어!
잘했어. 오, 죽을 뻔했다.
어, 엔더펄. 엔더펄 너무 많이 챙겨 다니는 거 아니야? 응.
떨어져라! 떨어져라!
이 형 여기 왔어. 안 돼!
얼태!
안 돼.
<laughs>
어, 뭐야? 어? 아,
낭만형 활이 있어요.
있겠다. 에임이 좋아서.
안녕히 가세요.
곰돌씨님 가셨어.
안 돼! 안 돼. 잠시만 망했다. 님들? 잠깐만.
여기서 한우리가 반전으로 죽일 수도 있어.
그러면 좋겠지.
아니야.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낭만형의 성공이란다.
가라! 이야! <laughs>
<laughs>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고. 그렇게 트롤을 해버리고 말았고.
레알 크크 망했누. 아니야.
<laughs>
댕댕씨가 이 역전을 해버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도망가.
어, 뒤에, 뒤에, 뒤에. 인챈트 안 했네. 안 돼.
안 돼. 엔더펄 없어, 엔더펄.
나이스!
안 돼. 아, 안 돼.
미국으로 가버려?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딱 편집 컷 한 다음에 처음부터 시작.
님들, 저 키트 잘못 들고 왔네요. 망했다.
자, 키트 잘못 든 것도 실력입니다.
레알 크크.
Oh my god.
키트 잘못 든 것도 실력이에요.
큰일 났다. 죄송해요.
슉. 물음표? 이거 땅이 왜 이러냐? 형, 나 땅이 검정색이야.
그거 버그야.
그거, 버그.
버그는 뭐야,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이거 저번 아까 랭게임 할 때도 이러던데.
맞아, 버그가 좀 심각해가지고.
It's 버그.
약간 아무런 게임할 때는 아무런 지장이 없지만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불편하달까? 저 형 철갑이야 뭐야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반갑습니다.
쓴다.
안녕하지 않은데요.
오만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지 않은데요. 음.
아우, 창 맞아도 그거.
아누리님 잠깐만요. 철 좀 같이 먹읍시다.
오케이, 오케이.
잠깐만, 피 없다.
하나, 철 먹 하나, 둘, 셋. 됐다.
야, 철복도 알아? 많이 배웠네.
알지.
아, 곰돌씨님 자꾸 더럽게 하실 거예요, 게임?
<laughs>
아니, 곰돌씨님 게임을 너무 더럽게 해.
더럽게 하는데.
약간 뭐야, 철을 먹고 떨어진다던가.
오, 그것도
더티 플레이.
그러니까 더
실력입니다. <laughs>
이거 이거 살짝 논란이 좀 있지 않나.
오,
곰돌씨님 저번에 그 어젠가 커니 올렸던데 저 귀엽죠? 이렇게.
음.
물음표?
뭐냐 그거 뭐냐 구독자분들한테 해서 안 되는 그거 거짓말한 거예요.
헐, 구독자분들한테 거짓말을.
덜덜.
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죠?
그러니까요.
양털이 없노.
어,
근데 형은 학교 갔다 오면 맨날 이 시간에 오는 거야?
그렇긴 해.
아, 그래서 내가 주말 말고 게임을 잘 때 못하는 거구나.
어,
그렇지. 그리고 요즘은 좀 많이 바쁜 것 같기도 해.
음.
아, 편집?
요즘
형, 편집자를 구해봐.
편집자? 아, 나 편집자 구하기에는 아직 형이 뭐야, 많이 부족해.
왜?
그 뭐냐 돈이 부족해. <laughs> 형이 뭐냐 막 flex 할 정도는 아니어가지고.
<laughs> 잠깐만, 하늘이님, 저랑 키트 똑같은데요?
아, 에바예요.
야, 곰돌씨님.
<laughs>
아니, 곰돌씨님이 아니라 여러분!
어딨어?
왜 벌써 오십니까? 저 아직 정비도 다 못했는데.
가자, 가자.
딱대. 아유, 다이아몬드가 뭐,
나도 다이아몬드 갑옷.
어딨어? 딱대. 들어가자.
잠깐만.
어디 갔노?
도망쳐.
도망쳐. 빨리 사야지.
일단 최대한 높이 올라가. 어? 풍선 설마 다 터지나?
너 왜 웃어?
눈덩이. 아깝노.
어, 엔더펄 날라갔는데? 우리 집 쪽으로.
침대가 터지든 말든.
감사합니다.
오마이 갓. 안 돼. 주세요, 주세요.
내가 엔더펄이 부족하다. 엔더펄이 부족하다. 삐빅. 어허. 낭만형이 지금 우리 기지에 있을 텐데.
아,
갈 수도 없고. 어이, 낭만씨. 집에서 나와주십시오.
예.
아, 아처석공. 아니, 아처석공이 그 석공? 왜 반칙 있지?
예, 석궁이, 어? 뭐 떨어졌는데?
댕이님 가셨다.
자, 댕이님 가셨고.
아, 오셨었네. 죄송.
아, 뭐야. 첫판 손이 안 풀린 거였잖아.
어쩔 수 없는 최후를 맞이한 댕이씨.
<laughs>
잠깐만, 나도 그 최후를 맞이할 것 같은데.
잘 아는구나, 너의 운명을. 너의 운명을 아는구나.
안 죽었어.
안 죽었어? 어딨어? 저 있네.
아, 우리 집 티어 올려놨는데.
도망쳐. 아!
말도 안 돼.
<laughs> 야, 야, 이 나쁜 놈아.
애매 버려, 애매 버려, 바로 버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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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게 있어, 형한테?
자원 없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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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쁜 놈.
자원 없어.
야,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이제 야비한 애들 2명 남았잖아, 비겁한 애들.
막, <laughs> 야비하다니.
야, 이제, 야, 비겁쟁이 2명이나 남았잖아. 어떡하라고. 이 세계 제일 비겁 대마왕.
이
원래 더티 플레이를 해야 이기는 거야.
무섭다.
형을 너무 이기고 싶어 하는데.
활 쏜다, 활 쏜다.
괴물이야, 낭만형은.
아, 체력 100으로 해도 된다니까.
맞아, 맞아.
이거 봐봐, 막 200으로 했어. 막 이미 게임 끝났어.
200으로 했으면 그냥 치고 들어왔지, 저 형.
아야, 화살, 화살.
하늘이 뭐해?
위에서 할 쏜다.
정신 안 차려?
아, 이거 석궁만 없었어.
하늘이 더 빠르게 뛰으란 말이야.
왜 그러세요? 아! 살려줘.
알콩달콩.
살려줘. 아니, 무슨 알콩달콩이야.
<laughs> 지금 서로 때리면서 하고 있는데.
<laughs>
나 죽이고 있는데.
엔더펄 쏜다! 곰돌이님 피해요. 엔더펄, 엔더펄.
어딨어?
지붕!
지붕? 오, 소리가.
그래스, 발사요.
해치웠나?
엔더펄, 엔더펄, 제발. 빨리. 오케이. 낭만형이 해치웠나를 얘기를 해서 안 죽었어.
그런가?
같이 왔나, 플래그.
해치웠나? 해치웠다.
에반데?
가버려?
아,
다음! 제발! 오케이.
잠시만 무섭거든, 좀.
나이스!
바이바이. 하늘이님 혼자 남았어요.
어우, 야.
마이 갓.
안 해. <laughs> 자, RS 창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, 크크로 삥뽕.
오 마이 갓. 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
하늘이님 지금 온다.
거기 지뢰 깔면 제가 모를 것 같아요.
무서워요. 알아요. 알 것 같아요.
<laughs> 모를 것 같아요.
그래서
저거 지겠는데?
할 수 있어. 안 돼, 못해.
<laughs> 안 돼.
예.
안 돼.
좀 지뢰 밟아봐.
GG.
지금 밟아지나?
아, 진짜.
오늘 이렇게 모바일 유저 4분하고 4대1 한번 해봤는데요. 이번에도 살짝 많이 허무하긴 했지만 너무 재밌었습니다. 네, 곰돌씨님하고 우리 카드 왕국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